뭐라고 써야 돼? 생일 축하 노래. 핑크퐁! 오케이. 갑니다. 세 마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아, 나 혼자 불러? 박그래 박수를 쳐줘요. 어, 뻑인 것 같은데? <laughs> 아, 돌린, 돌린 노래. 합니다. 사랑하는 환웅이 친구 환웅. 아니 근데 이게 저는 안 보이잖아요, 앵글. 아니 이 사람들 앵글이 안 보이잖아요. 보였어요, 달님들? 안 보였어. 아니 소리만. 아 그래도 제 눈엔 보였어요, 달님들. 제 눈에 보였으면 된 겁니다. <laughs> 제가 행복했잖아요. 여러분 달님들 만족, 대리 만족 느끼세요. 제가 느꼈으니까. 해야겠다. 이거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먹어야겠어. 이거 이거 어? 이거 다 우리 이거 회사 돈인데 이거 이렇게 함부로 쓰면 돼, 안 돼 이거? <laughs> 아 이거 제가 먹어요? <laughs> 제가 먹어요? 커팅식, 커팅식은 해야지. 그래 커팅식까지는 해야지. 감사합니다. 아 케이크는 아시지 뭐. 야 또 이거 봐봐요. 또 이렇게 튕기긴 하셨지만 접시가 딱 네 개예요. <laughs> 자 가위바위보 해주세요. 동주, 동주가 하나 먹어야 되니까 동주 빼고 <laughs> 동주 빼고 네 명을 빨리 가위바위보 해요 지금. 안 내면 진, 에, 해야지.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와! <laughs> 둘 중에 한 번만 안 드시는 거예요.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오케이. <laughs> 경과에 승복하셔야죠. 아 빨리 먹으라고. 알겠어 알겠어. 일단은 제가 먼저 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 아, 자, 불, 불 타임 한번 재야지. 자, 촛불 지금 켜졌어요, 달님들. 맞죠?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 지금. 오케이. 하나, 둘, 손 밀고. 하나. 제 소원이 있거든요.
하나, 둘, 셋. 껐습니다. 껐어요. 커팅신! 잘 초는 이제 빼도록 하겠습니다. 먹어야 되니까 맞죠? 안녕. 사진 찍었지? 그래. 아, 이대로 들고 사진 하나만 찍을까? 오케이, 오케이. 사진 한 장 찍어주세요. 오케이. 부탁드립니다. 아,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후이! 저 호랑이 느낌이 또 내줘야 돼. 아, 호랑이 그리기는 힘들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이거 찍어주신 분이 뉴진스 분들 Attention 찍어주신 분이에요. 아주 감사하신 분들입니다. 오케이. 자, 진짜 마지막 셀카 한 장만 찍고. 아, 즐겁네 이번 생일. 그래도 자, 여기서 이걸 제가 깨버리면 진짜 장난 아닌데. 안 깨, 안 깨. 깨진 않지 인간적으로. 어, 틈이 크네. <laughs> 자, 아. 자, 진짜 커팅식을 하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 있어요? <laughs> 저기요. 칼 없어. 뭘 칼이, 이게 칼이 있대. 없잖아요. 있다고요? 이거밖에 없는데? 가위, 젓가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음, 없어. 자, 자, 자. 자, 원어스가 성공하라는 의미에서, 아, 이 깨끗할 거 아니야. 깨끗하다며. 너무 가격해요? 너무 안 예뻐? 정서상 어린 달님들이 보기 충격을 먹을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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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 인정이지. 왜냐면 성공하려고 이거 착 자르는 거 뭔지 알죠? 뭐 시상, 시상식 아니라 뭐 시작할 때 착 그걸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는데 제가 또 초육 때 이후에 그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자, 저희 은정초등학교 급식실 완공식 때 제가 또 전교 회장으로서 갑자기 불려가가지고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처럼 기억을 떠올려서 한번 해보려 했는데 우리 달님들이, 어린이 달님이 놀랄 수가 있으니까 젓가락으로 코팅을 해보겠습니다. 입니다. 후히. 자, 제가 먼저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퍼서, 크, 진짜 천재인가 봐. 어떡해. 이거를 이렇게 얹어 먹으면 된다. 나는 블루베리. <laughs> 나는 블루베리. 우후. 올려서. 음. 자, 누가 제일 먼저 졌어요? 아, 이? 누가 제일 먼저 이겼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네? 어떤 거? 여기? 여기? 자르라고요, 이걸로? 그래, 수저, 수저라니까. 봐봐, 나 아니 칼이랑 수저는 구분을 하지. 자꾸 자꾸 그러시면 <laughs> 케이크 바로 보내드려요 지금. <laughs> 자, 그다음 저희 오랜 팀원이죠. 네, 동주 케이크 알러지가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동주가 먹도록 하겠습니다.